눈에 쉽게 보이는 팔이나 다리보다 등 라인을 타고 내려오는 허리 굴곡과 같이 그런 숨어있는 부분에서 몸매의 매력이 더 느껴진다고 생각하는데요. 오늘은 매끄러운 등 라인과 함께 hip up 운동 같이 배워볼게요. 네, 먼저 바닥에 엎드려서 시작할게요. 양손은 내 가슴 옆에 위치시켜 주시고요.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 볼게요. 등의 힘이 아닌 팔의 힘으로만 들어 올릴 거예요. 천천히 목과 가슴, 배까지 스트레칭 해주시고요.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는데 내려오는 동시에 하체가 들릴 거예요. 그 들리는 하체를 두 번 툭툭 쳐주시고요. 다시 팔의 힘으로만 상체를 들어 올려서 스트레칭 하시고 내려오면서 반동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고 두 번 터치.